휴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휴쌤입니다. 지난 시간에 박스 안에 구슬찾기 기법을 통해 인체의 비율을 익히는 방법을 배웠죠? 오늘은 빠른 시간 안에 동세의 흐름을 표현하는 인체 크로키에 대해 알아봅시다. 영상 마지막에 같이 크로키하는 시간이 준비되어 있으니 종이와 연필을 준비해주세요. 인체 크로키는 제스처 드로잉, 포스 드로잉, contour 드로잉 등 어떤 것에 더 중점을 두느냐에 따라서 지칭하는 게 조금씩 다를 수 있는데요. 오늘 우리는 동세를 빠르고 간략하게 표현하는 것에 중점을 두는 제스처 드로잉을 진행할 겁니다. 큰 흐름을 빠르게 읽는 연습을 할 거예요. 빠르게 그려야 한다는 걸 의식하기 위해서 시간 제한을 둘 건데요. 10초, 30초, 1분, 3분, 5분 이렇게 나눠서 진행하는 경우가 많고요. 시간을 얼마나 두느냐에 따라 드로잉의 목적이 약간씩 달라질 수 있어요. 10초 크로키가 큰 흐름만 파악하는 연습이라면 시간이 길어질수록 디테일이 점점 더 얹어지겠죠. 1분 이하의 크로키는 일부러 디테일을 관찰할 시간을 없애버리는 거라서 흐름에 더 집중할 수밖에 없어요. 제가 늘 여러분께 큰 덩어리를 봐라, 큰 흐름을 먼저 봐야 한다고 엄청 강조하잖아요. 인체 크로키 입문이 크게 보는 것에 대한 좋은 훈련이 될 겁니다. 본격적으로 같이 그려보기 전에 중요한 포인트를 미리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큰 흐름부터 파악한다. 두 번째, 머뭇거리지 말고 과감하게 그린다. 세 번째, 디테일한 묘사는 마지막에 남는 시간에 한다. 여기서 디테일한 묘사란 얼굴 표정이나 손가락, 발가락, 머리카락 등 섬세한 표현이 필요한 부분을 그리는 것에 해당됩니다. 사실 남는 시간이 없을 거라서 디테일한 묘사에 대한 욕심을 완전히 버리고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그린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움직이는 잔상을 순간 포착하는 느낌으로 그리시는 게 좋습니다. 얼핏 들어도 인체 드로잉과 크로키의 목적과 차이점이 느껴지시죠? 인체 드로잉은 비율을 체크하며 최대한 해부학적 오류 없이 그리는 게 목적이라면 인체 크로키는 생각을 덜어내고 직관적으로 손 가는 대로 흐름을 타는 것에 더 가까워요. 인체 드로잉을 할 때는 섬세하고 계산적인 태도가 필요하다면 인체 크로키를 할 때는 즉흥적이고 자유로운 태도가 필요한 거죠. 이렇게 즉흥적으로 자연스러운 인체를 표현하려면 아무래도 인체에 대한 기본적인 해부학적 지식이 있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하겠죠? 그래서 그림을 처음 그린다 하시는 분들께는 인체 크로키부터 시작하는 걸 추천드리진 않고요. 우선 체계적인 기초 드로잉 훈련을 충분히 거치시고 인체 드로잉을 천천히 공부하신 후에 마지막 코스로 크로키에 도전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한 가지 더. 디지털 드로잉 기기로 해도 되는지 궁금하신 분도 계실 텐데요. 그림에 대한 경험이 이미 많이 있으신 분들은 디지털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다만 초보자분들은 종이와 연필로 시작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디지털 기기는 보정 기능, 수정 기능을 너무 편하게 쓸 수 있어서 쉽게 그리고 싶은 유혹에 빠지기가 쉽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종이와 연필로 시작하시면서 내 진짜 실력을 제대로 마주하며 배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지금부터 인체 크로키 시연을 진행할 건데요. A4 용지에 크게 크게 그리시고 종이 절대 아끼지 마세요. 아낌없이 많이 그리실 수 있도록 재생지나 이면지 사용을 추천드립니다. 같은 사진을 100번 그리겠다는 각오로 시작하셔야 돼요. 그리고 오늘의 목표는 완벽하게 비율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휘갈기듯 그리면서 흐름을 타는 것이라는 걸 잊지 마세요. 자, 준비되셨나요? 오늘 몇 초 크로키가 가장 적당한지 테스트 해보기 위해서 10초, 30초, 60초 이렇게 세 타임에 도전해볼게요. 먼저 10초 크로키부터 시작합시다. 자, 10초는 굉장히 짧은 시간이기 때문에 아주 대충 큰 뼈대만 그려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시작하시기 전에 이렇게 바닥에 닿아 있는 위치, 지면의 위치를 표시를 미리 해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손의 위치, 무게중심이 가장 무겁게 실려있는 위치가 어딘지 먼저 이렇게 체크를 해두시고 이렇게 어떤 식으로 그릴 건지 크기를 미리 생각해 두신 다음에 10초 크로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네, 이렇게 그렸는데 벌써 10초가 다 지나갔죠? 이렇게만 그리고 끝내면 사실상 배우는 게 별로 없어요. 그래서 항상 셀프 피드백을 잘하고 넘어가시는 게 중요한데요. 어떤 부분을 피드백하시냐면 회전축의 위치, 이렇게 세로선상에서 이렇게 비교를 해보세요. 이 어깨, 팔의 회전축 위치가 다리 회전축 위치보다 세로선상에서 살짝 앞에 와 있죠. 그래서 목 길이나 휘어진 정도, 그리고 이 다리의 각도, 다리 기울기 이렇게 하나씩 체크를 해보시면서 팔꿈치는 어디쯤 오는지, 그래서 살짝씩 이렇게 구조를 조금 더 구체화해보면서 조금 더 살을 덧붙여 보면서 내가 흐름을 잘못 표시한 부분이 없는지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덩어리 살짝씩 붙여보면서 길이 비율에서 어색해진 부분이 없는지 확인을 이렇게 해보시는 거죠. 그래서 대략 이런 느낌으로 나오겠구나라는 느낌이 오셨으면 30초 크로키로 넘어가셔도 되겠습니다. 자, 새로운 종이 세팅해 주시고요. 10초 크로키가 뼈대 흐름을 크게 보는 연습이었다면 30초 크로키는 윤곽의 흐름을 따라가는 연습이 될 겁니다. 그래서 정확도보다는 유연하게 흘러가는 게 중요해요. 상당히 과장해서 그리셔도 괜찮습니다. 과감하게 그려보세요. 자, 바로 30초 크로키 시작합니다. 자, 벌써 30초가 끝났는데요. 대략적인 윤곽의 흐름, 이 정도만 표현이 되어도 충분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30초를 한 번 더 주면서 조금 더 디테일을 추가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30초 조금만 더 줘서 못 그린 부분 조금 완성을 해볼게요. 30초 추가로 시작합니다. 이렇게 발 모양 조금 못 그린 부분이라든지 쭉 내려와서 이렇게 얼굴로 이렇게 연결이 되고 머리카락 이렇게 묶어둔 게 이렇게 흘러오죠. 그리고 손 모양 이렇게 살짝 그려주시고 30초가 더 있었음에도 여전히 좀 놓친 부분들이 몇 군데 있죠. 그래서 아쉬웠던 부분들, 놓친 부분들이 어디였는지 이런 데를 체크를 셀프 피드백을 통해서 해주시고, 그래서 대략적으로 이런 부피감으로 윤곽 표현을 해주면 되겠구나를 캐치하는 정도로 끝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30초 크로키를 한 가지 더 해볼 거예요.
이번에는 윤곽이 아니라 타원을 이용해서 덩어리로 잡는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법은 제가 옛날에 한번 다룬 적이 있을 거예요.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부피를 타원으로 둥글게 둥글게 덩어리로 잡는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보여드릴게요. 30초 시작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타원을 넣는다면 어디에 넣을 수 있는지 이렇게 부피를 표시를 해주시는 거죠. 나중에 이 부분을 선으로 연결했을 때 자연스러운 윤곽 표현을 하기가 편해집니다. 그래서 어떤 부분에서 또 놓친 게 있었는지 이렇게 살짝 덧그려 보면서 확인을 해주시고요. 이렇게 엉덩이에서 허벅지로 쭉 연결되는 덩어리 하나, 그리고 여기 쭉 늘어나는 허리, 꺾인 부분, 그리고 여기 날개뼈 살짝 튀어나온 부분, 여기는 가슴 부분이죠. 가슴 덩어리가 이렇게 있고 갈비뼈 이렇게 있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삼각근 연결해서 쭉 내려와서 팔꿈치 이렇게 팔로 쭉 연결해서 손 모양으로 연결. 목 꺾여 있는 거 얼굴 모양, 귀 있고 머리카락 또 이렇게 대충 내려오는 느낌으로. 자, 이렇게 30초 크로키 두 가지를 같이 해보셨는데요. 어떤 게 더 내게 잘 맞았는지 체크를 해보시고 두 가지 방법 다 시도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바로 1분 크로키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로운 종이 세팅해 주시고요. 이제 60초로 늘려서 연습할 거예요. 1분 크로키는 아까보다 조금 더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서 뼈대를 그리고 그 위에 덩어리를 얹어서 완성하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빠르게 과감하게 움직이셔야 돼요. 자, 그럼 바로 1분 크로키 시작합니다. 그래서 뼈대는 최대한 연하게 그리시고 뼈대가 나왔으면 바로 윤곽 그리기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생략할 부분은 생략하시고 최대한 긴 선으로 얼굴 묘사하지 마시고 벌써 1분이 지나가 버렸죠? 1분도 굉장히 짧은 시간이기 때문에 사실상 뼈대 안 그리고 윤곽 그리셔도 시간이 모자라실 수 있어요. 오늘의 핵심은 머뭇거리지 않고 긴 선으로 빠르게 그리는 연습이기 때문에 사람처럼 안 보인다 싶어도 괜찮아요. 잘 하신 겁니다. 여기다가 1분 더 추가해서 못 그린 부분들 마저 그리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1분 추가 시작합니다. 아까 저는 발가락 부분을 못 그려서 이 부분 이렇게 그려주고요. 연결 못한 부분도 연결해 주시고, 그래서 엉덩이 이렇게 접혔다가 허리로 쓱 꺾이는 부분, 여기 귀 있고 묶은 머리카락이 이렇게 내려오는 거, 콧대도 살짝 이렇게 표현해줘도 괜찮을 것 같고, 접고 있는 손가락 부분도 마지막에 남는 시간에 디테일을 그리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잘못 그린 부분 있으면 이렇게 살짝 수정도 해주시고, 자, 이렇게 1분 크로키가 끝났습니다. 끝나고 나서 항상 셀프 피드백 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 그래서 내가 어떤 부분을 주로 놓치는지를 체크해 두시면 좋아요. 예를 들어서 팔 길이 대비 다리 길이가 너무 짧아졌다. 발 길이를 조금 더 길게 해줬어야 될 것 같은데 발목 위치를 살짝 놓친 것 같아요. 발 크기도 급하게 그리다 보니까 살짝 작아진 느낌이 있고, 그리고 엉덩이 부피도 살짝 축소된 느낌이 있어서 그럼 아쉬운 부분들이 여기저기 많이 보이실 거예요. 이 볼륨도 조금 죽은 부분들. 그래서 내가 빠르게 보느라 놓친 부분들이 어딘지를 셀프 피드백을 통해 체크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좌절하거나 자기 비하하면서 셀프 피드백 하지는 마시고요. 언제나 개선하기 위해서, 개선점을 찾기 위해서 셀프 피드백을 하시는 거니까요. 언제나 긍정적인 면을 같이 보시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오늘은 이렇게 1분 크로키까지 같이 진행을 해봤습니다. 크로키 하면서 주의하셔야 할 점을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총 4가지의 크로키를 같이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처음에는 큰 뼈대 흐름만 읽는 10초 크로키, 윤곽의 흐름을 따라가는 30초 크로키, 타원으로 각 부위별 덩어리를 잡는 30초 크로키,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을 종합한 1분 크로키까지 진행했는데요. 시간이 다 부족했죠? 그런데 시간이 모자라게 그렸다고 해서 실패했다고 생각하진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크로키의 목적은 사람마다 다양하겠지만 기본적으로는 내 직관을 믿기 위한 훈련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머뭇거리지 않고 큰 흐름을 쭉 따라가는 연습, 대상을 전체적으로 빠르게 훑는 연습이었죠. 한 장을 완성도 높게 그리는 연습이 아니기 때문에 무조건 많이 그려보시는 게 중요한 연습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여러분이 이 영상을 좋아해 주시면 앞으로 크로키를 같이 하는 시간을 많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과 좋아요로 여러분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남겨주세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